안녕하십니까. 충남 부여에서 금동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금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살기 좋은 마을 규암면 오수리에 있는 가격이 저렴한 밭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밭은 도심에서 가까우면서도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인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주변에 숲이 우거진 땅들은 종중 소유의 땅으로 선조들의 묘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개발을 하지 않는 관계로 자연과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하늘에서 보면은 군데군데 묘지가 보이지만 주변에 숲이 우거져 있어서 이 땅 위에서는 묘지가 보이질 않습니다. 도심에 가까운 곳은 모두 개발이 되어서 도시 자연공원처럼 숲을 가까이 하면서 살 수 있는 곳은 구하기가 어려운 형편이지만 다행히도 이 땅은 주변이 종중 땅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도심에서 가까우면서도 좋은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도심에 가까우면서도 주변에 민가도 없는 자연에 파묻혀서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우선 이 땅의 주변 환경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부여군에서 개발을 해서 분양한 아름마을입니다. 가까이에 롯데 리조트와 골프장, 롯데 아울렛이 있고 전통문화대학교와 백제 역사재현단지가 있어서 주택단지가 평당 팔십오만 원씩 분양이 된 곳입니다. 이곳에서 강 건너 부여까지는 십 분이 조금 더 걸리고 공주 서천간 고속도로 부여 나들목까지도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여러가지 운동시설이 갖추어져 있는 부여 종합운동장까지도 십 분쯤 걸리고 규암 시내까지도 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여기서 대전이나 세종까지는 한 시간이면 갈 수 있고 서울 수도권까지는 두 시간 거리입니다. 이 땅의 입구에 있는 집까지는 포장도로가 연결이 되어 있지만 그 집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하천 부지로 연결이 되어 있고 포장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시골 마을의 도로는 지목은 구거로 되어 있으면서도 하천 부지를 점용해서 도로로 사용해서 집이 지어지면 관청에서 도로를 포장해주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조명할 수 있는 구거로 연결이 되어 있는 땅은 맹지로 보질 않습니다. 오늘의 매물에 대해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사백삼십일 번.
부여군 규암면 오수리에 있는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인 계획관리 지역의 남향으로 앉은 땅 사백이십칠 평이 일억 원입니다. 이 땅의 모양을 보겠습니다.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인 폭 이십 미터, 길이 오십 미터의 부정형 땅입니다. 앞으로도 인심 좋고 살기 좋은 도시인 충청도 부여에 있는 좋은 매물을 계속 올려드릴 테니 꼭 구독하여 주시고 관심 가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충남 부여에서 금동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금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